할렐루야. 교회의 정치 체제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제 중앙에 권력이 집중된 감독 정체 또는 교황 정체 등이 있는데요. 감독 정치는 이제 감리교가 이제 시행하고 있는데, 예, 권력이 이렇게 감독이나 교황에게 집중되어 있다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대의민주 정치와 같은 장로교 정치가 있습니다. 이 장로교 정치 체제는 이 장로들을 민주적으로 선출해서 그 장로들로 하여금 교회를 치리해가는 그러한 제도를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중정치 체제가 있는데, 침례교와 같은 그런 체제로서 이제 회중들에게 또는 지교회에 거의 독립적인 권한을 이렇게 부여하는 그러한 정치 체제가 회중 정치 체제입니다.